이천이십육 EBS 수능 기출의 미래 수학 일 삼각함수 칠십이 번. 자, 선분 비씨의 길이는 삼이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 삼, 그 다음에 선분 씨디의 길이는 이라고 나와 있고, 어, 코사인 비씨디 그랬는데 요 각의 크기가, 그치, 세타라고 정했을 때 지금 코사인 세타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면 사인 세타도 구해놓고 갑니다. 삼분의 이 루트 이 뭐 요 정도. 각 디에이비 요 각의 크기는 지금 둔각이다 라고 나와 있고 각 A라고 하겠습니다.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그치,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이 그랬고 선분 에이이가 지름이고 선분 씨이를 지름으로 하는 두 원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요 길이 뭐 내가 A라고 한다면 요 길이는 두 배, 이에이, 그러니까 지름의 길이를 지금 다 구한 거죠. 자, 나와 있는 조건이 피원, 피투 대 큐원, 큐투가 삼 대 오 루트 이 그랬으니까 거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가봅니다. 피원, 피투라고 하는 거는 삼각형 에이피원, 피투에서 사인 법칙 가면 되는 거니까 원래 아, 지름 이알 곱하기 사인 A 가면 되죠. 여기서 사인 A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먼저 오 루트 이 곱해가지고 외항끼리 곱했습니다. 자, 내항끼리 곱해봅니다. 그러면 다시 큐원, 큐투는 씨, 큐원, 큐투에서 보는 거니까 이알 사인 세타 가면 되네. 사인 세타가 지금 나와 있죠? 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그럼 루트 이 약분되고 A도 하나 약분되고 어디 정리가 되겠네요. 오, 사인 A는 답이 얼마라는 거야? 오분의 사라고 구할 수 있고 코사인 A는 아까 각 A가 둔각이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삼 정도까지 구하고, 자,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가 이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에이비디? 어, 그러면 이 길이 모르니까 X, Y. 문제가 뭔지 X 플러스 Y 구하라는 거고, 자, 넓이 구하러 잠깐 가봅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의 길이 곱하기 사인 끼인각 오분의 사 갔더니 그 값이 얼마라는 거야? 이다 라고 나와 있는 거니까 이렇게 약분이 되겠네요. 따라서 오, x 더하기 y는 모르지만 x 곱하기 y가 오라는 거 하나 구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그치, 요거 가면 되겠다. 선분 비디의 제곱을 삼각형 에이비디 입장에서 코사인 법칙, 씨비디 입장에서 코사인 법칙 가면 되겠네. 자, 한번 다시 가봅니다. 어디 위에서는 뭐 에이비디에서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갈 거니까 엑스와이 자리에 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sin A가, 아, 코사인 A 갈 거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오분의 삼 되는 거 오케이? 이거는 삼 더하기 사, 구, 아, 구 더, 아니, <laughs> 구 더하기 사죠. 그러면 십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가는 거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자, 이거 약분해서 육 있고요. 뒤쪽은 십삼 더하기 사니까 그러면 십칠에서 일 빼는 거니까 십일 되는 거 괜찮나요? 우리한테 아까 구하라고 하는 게 뭐였다고? x 플러스 y였다고. 이거의 완전 제곱은 해서 루트 씌우면 되니까 십일 플러스 십 가는 거 맞나요? 답은 얼마? 루트 이십일 답으로 나오겠다. 칠십삼 번. 자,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비 위에 에이디 대 디비가 삼 대 이. 그러면 뭐 삼 케이, 이 케이 써놓는 걸로 점 A를 중심으로 하고 그랬습니다. 아, 그러니까 점 A 중심이기 때문에 에이디, 에이이는 반지름이네. 삼각, 이 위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디이에서. 자, 그 다음에 sin A 대 sin C가 팔 대 오 그랬는데 sin A 대 sin C는 그럼 비씨 대 에이비 가는 건데 에이비가 오케이니까 그럼 여기는 팔 케이라고 말해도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디이와 에이비씨 넓이의 비가 구 대 삼십오 그랬으니까 어디 선분 에이씨를 X라고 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이디이 삼각형의 넓이에다가 삼십오를 곱해야겠네. 삼십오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두변 구 케이 제곱 곱하기 sin A는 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오 케이 곱하기 선분 에이씨라고 할게요. 그냥 곱하기 sin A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sin A 이분의 일은 쓱쓱 사라질 거고 여기 구도 하나 약분이 될 거고 오하고 삼십오도 약분이 될 거고 K 하나 지우고 나면 오, 답이 바로 나오는데 에이씨의 길이는 얼마라는 거야? 칠 케이라는 거죠. 오, 그럼 여기가 지금 사 케이 이렇게 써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칠일 때 그랬습니다. 에이비씨의 외접원이 반지름이 칠인 거니까 여기다가 써봅시다. 팔 케이는 아, 우리가 지금 sin A를 못 구했구나. 그치? 팔 케이는 원래 어떻게 구해? 이 알, 그러니까 십사 곱하기 sin A 갈 건데, 자, sin A를 위해서 <clears throat> 죄송, 코사인 A를 먼저 구해서 가겠습니다. 코사인 A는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가는 거야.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 케이 제곱분의 이십오 더하기 사십구 마이너스 육십사 전체 K의 제곱 되는 거 괜찮죠? K제곱은 어차피 약분이 될 거니까 분자는 마이너스 십오에다가 이십오, 그 십이네 십 약분되면 쓱 그러면 칠분의 일 가는 거 오케이. 그러면 우리 지금 구하고 싶은 sin A는 얼마라는 거야? 칠분의 사십팔이니까 루트 사십팔은 사 루트 삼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럼 여기에 칠분의 사 루트 삼 가면 되겠다. 오, 그러면 칠하고 약분하고 다 약분되니까 K 값이 얼마라는 거 지금 구해낸 겁니까? K가 루트 삼이다 라고 하는 힌트를 하나 찾아냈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문제를 아직 안 읽어가지고 자, 원 위에 있는 어떤 점 P에 대해서 삼각형 피비씨 넓이가 뭐, 뭘, 뭐가 되려면 최대가 되려면 그 말인 건데 어차피 비씨는 팔 루트 삼으로 지금 고정입니다. 아, 그러니까 누구일 때가 최대가 되겠어? 그치? 높이가 최대일 때 최대가 될 건데 그 높이는 그치, 점 A가 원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지름이 될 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 점이 P일 때가 최대값이 되겠다. 그럼 어차피 지금 높이는 얼마야? 아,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삼 루트 삼 되는 거였고 우리는 그럼 요거를 H라고 잡았을 때 선분 에이에이치가 최대일 때 가면 되는 거죠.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선분 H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로 갈 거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삼각형의 넓이는 두변 사인 끼인가 갈 거니까 자, 오 케이, 칠 케이 그러니까 삼십오, 케이제곱 삼 어, 곱하기 sin A는 칠분의 사 루트 삼은 자, 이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갈 거니까 팔 루트 삼 곱하기 삼분 에이에이치 이렇게 갈 거라고. 이분의 일 지워질 거고요. 자, 루트 삼 얘하고 이거 약분하면 여기 이 남을 거고요. 어, 그렇다면 칠하고 삼십오도 약분되는 거니까 어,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겁니까? <clears throat> 이분의 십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렇다면 끝났네요. 삼각형 피비씨의 넓이는 뭐라고 쓰면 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팔 루트 삼 나온 거고요. 높이가 이분의 십오 더하기 삼 루트 삼 되는 거죠. 와우. 자, 그렇다면 어디 이렇게 약분해서 사 루트 삼을 곱하는 거니까 이 하나 약분하면 삼십 루트 삼 플러스 그리고 사, 삼, 십이 약분되는 거니까 십이 곱하기 삼 되는 거죠. 삼십육. 그러면 삼십 루트 삼 플러스 삼십육 답은 사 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칠십사 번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아, 반원 위에 씨디가 있다. 선분 씨이의 길이는 사라고 지금 나와 있고요. 선분 이디의 길이는 삼 루트 이 나와 있고요. 그럼 요 사이 끼인 각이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니까 우리는 선분 씨디의 길이 먼저 구할 수 있겠다. 코사인 법칙으로 씨디의 제곱은 십육 더하기 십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이 루트 이에 코사인 사십오 도니까 이분의 루트 이 약분되게 되면 삼십사에서 이십사 빼는 거죠. 십이 되어서 선분 씨디의 길이는 오 하나 구했네요. 이제 에이씨 구할 차례야. 에이씨 한 방에는 안 되고요. 어떻게 가는 게 가장 좋으려나? 오케이. 자, 요거 반지름의 길이를 우리가 X라고 합시다. 그러면 요거 X라고 할 때 선분 오이의 길이가 얼마나, 요 길이가 지금 에, 엑스 마이너스 사인 거죠. 그 다음에 그 사이 끼인 각, 요 각의 크기가 사분의 삼 파이 되는 거니까 거기서 우리 이제 갈 수 있겠다. 삼각형 이오디에서 볼 겁니다. 자, 그럼 x제곱은 엑스 마이너스 사의 완전 제곱 플러스 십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루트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루트 이는 약분되고 x제곱은 사라졌고요. 여기 마이너스 아, 정리 한번 합니다. x제곱만 없애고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clears throat> 십육 곱하기 십팔이니까 삼십사 플러스 삼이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사, 이십사까지 괜찮죠? 자, 넘깁니다. 이 엑스는 십이 되어서 와우, x가 얼마였어? 반지름이 오였다는 거네. 반지름이 오라는 거니까 요 길이는 당연히 얼마가 되겠어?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럼 여기서 이제 삼각형 어디로 돌아올 거야? 그치? 삼각형 이 에이오로 오겠습니다. 이에이오에서 다시 코사인 법칙 가야겠네요. 에이이의 길이를 뭐 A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십오는 코사인 법칙의 연속이네. 그치? <clears throat> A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에이 일 곱하기 여기는 이제 루트 이분의 일 가는 거니까 약분하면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루트 이 에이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될 거고요. 요런 경우는 루트 이 루트 이 찢어놓으면 십이 남았으니까 사, 삼 맞불 가면 되겠다. 따라서 a 값은 얼마라는 거? 사 루트 이라는 거 구했네요. 자, a가 사 루트 이. 아, 이제 끝났네. 삼각형 이에이씨 보입니까? 와우. 자, 또 갑니다. 삼각형 이에이씨 가게 됐더니 선분 에이씨의 제곱은 드디어 나오는 거죠. 오케이. 사 루트 이 제곱하니까 삼십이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사 루트 이 곱하기 코사인 백삼십오 도니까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일 되는 거. 그럼 루트 이 다시 지워질 거고요. 둘이 더하니까 사십팔 플러스 삼십이 더하는 거니까 팔십 가는 거 괜찮나요? 와우. 그럼 루트 팔십. 그럼 이거는 아, 얼마? 사 루트 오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둘이 곱하게 되니까 답은 팔, 아, 아니죠. 사 곱하기 오가 나가는 거니까 이십 루트 이 되는 거 맞나요? 이십 루트 이. 그러면 답은 사, 아이고, <laughs> 오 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칠십오 번 각 A가 둔각이래. 뭐 둔각 삼각형 하나 아무렇게나 하나 그려놓읍시다. 이렇게 생겨서 A, B, C가 있는데, 자, A, B 대 에이씨가 루트 이 케이 대 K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선분 에이에이치, A에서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이 H 그랬으니까 이렇게 H가 존재하고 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가 오십 파이라는 것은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그렇지. 오 루트 이라는 이야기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비씨의 길이를 쓸 수 있지. 어떻게? 비씨의 길이는 이알, 그러니까 십 루트 이 곱하기 사인 A라고 구할 수 있고, 우리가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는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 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 삼각형의 아, 넓이 내는 공식으로 구해보겠습니다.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어, K만 알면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주변의 길이 루트 이 케이의 제곱 곱하기 사인 A 는 내가 지금 밑변의 길이 자체를 요거 자체를 이렇게 잡아놨어. 그치? 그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십 루트 이 곱하기 사인 A 곱하기 에이에이치 되는 거 괜찮습니까? 에이에이치는 아, 이라고 나와 있네요. 아, 깜짝 놀랐네. 아, 문자가 너무 많은데. 그치? 사인 A는 지워지고, 자, 루트 이 루트 이 지워지고 이분의 일도 약분하고 나면 K제곱은 이십 되는 거 괜찮나요? 따라서 K는 이 루트 오. 아, 다행이네. <laughs> 보여가지고. 그럼 K 값이 나왔는데 문제는 선분 비에이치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뭐 끝났네요. 이 루트 오 들어가면 여기가 얼마입니까? 이 루트 십 되는 거죠? 피타고라스 가면 되는 거니까 선분 비에이치는 루트 사십 마이너스 사, 삼십육 되는 거 맞나요? 답은 육 되겠습니다. 칠십육 번 길이가 십 에이비인 삼 번 에이비비씨씨에이를 변으로 하는 예각삼각형이 있다. 세 꼭지점을 지나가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오, 반지름의 길이가 삼 루트 오. 그림에도 지금 나와 있네요. 그럼 지름이 십 루트 오 되는 거니까 우리는 아, 육 루트 오죠. <laughs> 자, 먼저 누구를 이용해서, 그치, 에이비를 알고 싶으니까 요거 이용해서 한번 사인 C 구해보려고. 되는 거 괜찮나요? 자, 십은 이알, 그러니까 육 루트 오 사인 C라고 구하면 사인 C 바로 나오는 거잖아. 약분하니까 삼, 여기는 오가 남을 텐데 루트 오 약분이 되는 거죠. 따라서 사인 C는 삼분의 루트 오, 혹시 모르니 코사인 C는 삼분의 이 되겠습니다. 예각삼각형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아, 여기 코사인 C가 있, 있으니까 양변 에이비 곱하고 정리하면 되겠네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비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비 마이너스 이 에이비는 영 되는 거 오케이. 따라서 이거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인 거잖아. A하고 B하고 지금 어떻다는 거야? 같다라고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코사인 법칙 가면 되겠죠. 자, 이제 백은 어디 a제곱 더하기 a제곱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이에이 a제곱 곱하기 코사인 C 가는 거니까 삼분의 이. 오, 그럼 삼 곱해서 여기는 육 빼기 사 가는 거니까 이에이제곱은 삼백. 따라서 a제곱은 백오십. 그랬는데 문제 자체가 뭐 물어봤어? a 곱하기 b인데 그게 a제곱이랑 같은 거죠? 답은 이 번이겠다. 칠십칠 번.
정삼각형 에이비씨 그랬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에 내접하고 그랬는데, 자, 여기 정삼각형의 특징이 있지. 정삼각형은 외심, 내심, 무게중심, 수심이 전부 다 일치하는 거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여기서 여기까지일 거라고. 오, 그럼 이게 무게중심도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R 되는 거 괜찮나요? 따라서 지금 높이가 얼마 되는 거야? 이분의 삼 R이 됐는데 원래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할 때 한 변의 길이는 이분의 루트 삼 A 구하는 거니까 쓱쓱 약분하고 나면 루트 삼 남는 거 괜찮죠? 다시 말해서 선분 비씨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아, 루트 삼 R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모든 변의 길이를 R로 표현하게 되면 답이 나오겠지? 게다가 이 각이 육십 도인데 호 비씨에 대한 또 다른 원주각 D도 역시 육십 도라고 말할 수 있죠. 호의 길이가 같으니까. 어, 그렇다면 사인 법칙에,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사인 세타가 thank you네. 다 나와 있네. 사인 세타가 지금 루트 삼분의 일이다 그렇게 나와 있으니 선분 씨디 이용하면 되지. 사인 세타 분해 갈 거니까 역수 취하면서 루트 삼 씨디는 그 다음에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역수 취해서 루트 삼분의 이 곱하기 루트 삼 알이라고 쓰면, 그쵸? 넘어가면 끝나겠네요. 선분 씨디는 루트 삼분의 이 알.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삼분의 이 알. 그러면 문제는 지금 반지름 R의 길이가 얼마니? 라고 물어봤으니 코사인 법칙 가면 되지. 육십 도 이용해서 가겠습니다. 디비씨 삼각형에서 삼 알의 제곱은 이 플러스 삼분의 사 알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어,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이 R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그러면 이렇게 약분될 거고, 어디 여기는 사, 삼이라고 쓰겠습니다. 제곱해가지고 여기는 루트 육이라고 쓰겠습니다. 양변에 그러니까 삼만 곱하겠다는 소리야. 그러면 구 빼기 사 되는 거니까 오 알의 제곱. 자, 넘어오니까 부호 바뀌어서 어, 이건 이렇게 약분이 된 거죠. 이 루트 육 R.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육은 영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인수분해 안 되죠. 그 문제를 보니 근의 공식 쓰면 될 것 같아. R은 자, 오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만 되겠죠. 반지름 양수니까 육 플러스 삼십육이니까 육 되는 거 괜찮나요? 답은 일 번에 있더라. 자, 칠십팔 번. 선분 에이비의 두 배가 비씨랑 같다. 그러니까 에이비를 K라고 하면 비씨의 길이는 이 케이 되는 거 괜찮죠? 코사인 에이비씨. 에이비씨 여기를 얘기하는 거네요. 요 각의 크기, 그치? 다시 코사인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음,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팔분의 오. 그러면 사인 세타는 팔분의 얼마? 십삼, 삼, 루트 삼십구 되는 거 괜찮습니까? 뭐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라고 써놓고, 그러면 사각형 에이비씨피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여기가 파이마 세타라고 써놓, 써놓을 수 있겠네. 자, 그 다음에 우리한테 필요한 거. 아, 선분 큐에이, Q, Q가 어딨어? 아, 삼각형 피에이씨 넓이가 최대가 되게 하는 점 P를 Q라고 할 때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넓이를 최대가 되게 하려면 선분 에이씨의 수직이면서 원의 중심 지나가야 된다고. 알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의. 오케이, 이거 수직 이등분 되고 여기에 이 점이 이제 Q가 될 때 피에이씨 넓이가 최대가 된다. 그러면 그때 지금 큐에이의 길이가 얼마라고?
육 루트 십인 건데 중요한 거가 얘가 육 루트 십이면 얘도 육 루트 십이 될 수밖에 없죠. 이등변이 삼각형이 돼야 돼. 왜냐면 밑변이 수직 이등분 돼가지고 가는 거니까. 어 그러면 우리는 그치, 어차피 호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이 각의 크기도 파이마 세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뭔가가 나올 것 같아. 선분 에이씨의 길이 구할 수 있겠네요. 맞죠? 자, 에이씨의 제곱은, 자, 제곱하니까 삼백육십, 삼백육십, 칠백이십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십육에 삼십육, 삼백육십 되는 거 맞죠? 곱하기 아까 코사인 저 값은 이제 마이너스 달고 가는 거니까 그냥 팔분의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이거 약분하고 나면 구십 남는 거 괜찮죠? 그럼 여기서 사백오십 빼는 거니까 얼마야? 이백칠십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음. 그 다음에 또 어디 선분 에이씨의 제곱을 아 선분 에이비하고 에이씨 삼각형 에이비씨에서도 역시 구할 수 있었겠네요. 그러니까 그 이백칠십이라고 하는 것은 케이제곱 더하기 사케이제곱 즉 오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케이제곱 곱하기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팔분의 오였다고요. 마이너스 팔분의 오니까 여기는 플러스 약분하고 나면 이, 그리고 오로 먼저 약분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 오, 이십오, 오, 사, 이십. 그러면 어디 지금 케이제곱 플러스 이분의 케이제곱이니까 이분의 삼케이제곱 했더니 그 값이 지금 오십사 나온 거니까 삼으로 약분하면 십팔, 이 곱하면 삼십육, 따라서 K값이 얼마라는 거 육이라는 거 먼저 하나 구해냈네요. 우리 지금 구하는 건 뭐죠? 삼각형 씨디비 삼각형에 뭘 구하라는 거야? 잠깐만. 씨디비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물어봤다고? 아, 그러면 지금 여기가 십이 되는 거 맞습니까? 어, 그러면 바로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아, 십이는으로 시작하면 되죠? 이알 반지름 R이라고 합시다. 곱하기 아, 사인 이분의 아, 삼분의 이 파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되는 거 괜찮나요? 쓱쓱 약분되고 루트 삼으로 약분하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사 루트 삼 해서 답이 이 번에 있더라. 자, 칠십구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사, 선분 비씨의 길이가 이 루트 삼십, 그 다음에 선분 씨디가 팔이다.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각이 나와 있고요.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 나왔으니까, 자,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 알파, 그러면 여기도 알파. 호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이 베타, 그러면 여기도 베타. 왜 찾은 거야? 알파 플러스 베타 찾으려고. 괜찮나요? 오, 그리고 나서 가만 봤더니 알파 베타 각이 서로 똑같아. 이에이비 삼각형과 이디씨 삼각형은 그렇죠. 각 세 개가 다 똑같으니까 닮음을 이용할 수 있겠네요. 근데 닮은 비가 사 대 팔이니까 일 대 이죠. 그러니까 이 길이를 내가 x라고 한다면 여기가 이엑스입니다. 같은 각 찾아야 되니까 y라고 하면 여기가 이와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죠? 오, 그리고 나서 봤더니 우리는 그치, 뭘 이용할 수 있어? 삼각형 이에이비에서 먼저 이에이비에서 코사인 법칙 가려고. 괜찮나요? 왜냐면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자, 다시 코사인 요거만 써놓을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라는 거 써볼 수 있으니까. 자, 이에이비 삼각형에서 뭐라고 쓸 수 있어? 사, 사, 십육은 십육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 그러면 여기는 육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삼각형 누구? 이비씨에서 이비씨에서 <clears throat> 곱하니까 사, 삼십이, 백이십은 그치? y제곱 더하기 사와이제곱이니까 여기 오와이제곱 <clears throat> 죄송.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와이제곱 곱하기 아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아 <clears throat> 오를 그냥 쓸 수 있죠. 어, 그럼 아까 잘못됐다. 아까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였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가 아, 그냥 달고 가니까 없어지네요. 아, 생겨야 되네요. 있었어야 되네요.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여기는 약분해서 삼. 여기서 벌써 y 값이 나오네. 그치? 오 먼저 약분하고 오, 이십, 오, 사, 이십. 그러면 어디 삼분의 사. 다시 삼분의 사 y제곱은 이십사 가는 거니까 약분하면 y제곱은 십팔. 따라서 y값이 얼마였다는 거야? 삼 루트 이였다는 거 구할 수 있고 그거 저 위쪽에다 이제 대입해서 식사 봅니다. 십육은 x제곱 플러스 십팔 마이너스 삼 루트 이 x 곱하기 지금 육분의 오라고 써 있는 거죠? 약분하고 나니까 그치, 정리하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루트 이 엑스 넘어오니까 플러스 사는 영 되는 거고요. 여기는 루트 이 루트 이라고 쓰고 여기 사 일 마마 되는 거니까 x는 얼마거나 루트 이분의 사니까 이 루트 이거나 또는 루트 이분의 이니까 루트, 아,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쓸 수 있는데 x값은 누구만 가능해? 둘 중에 하나만 가능할 건데 자, 여기 잠깐 봅니다. 알파가 영과 이분의 파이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삼각형 에이비이에서 에이비이에서 그치, 가장 긴 변의 제곱 y의 대변의 제곱인 거죠. y의 제곱이 누구보다 x제곱 플러스 십육보다 x제곱 플러스 십육하고 같으면 직각인 거고 그치, 이거보다 어때야 돼? 작았어야죠. y제곱이. 그쵸? 오, 그런데 아까 y제곱이 삼 루트 이니까 여기가 지금 십팔인 거거든. 그러니까 x는 누구보다 커야 돼? 루트 이보다 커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버려야 되겠네. 그럼 x값은 나왔고요. 문제는 지금 뭘 물어본 거라고? 아, 선분 에이이. 어, x 물어봤네요. 그럼 답은 얼마? 이 루트 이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